조이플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를 보내셨나요? 자, 친구들, 혹시 우리 친구들은 살아가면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그런 것을 혹시 해본 적이 있나요? 정말 옛날에 목사님이 어렸을 때 봤던 티비 프로그램 중에 진품 명품이라고 했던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을 보면 옛날에 집에 있던 오래된 유물 같은 것을 이렇게 가져 나오는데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렇게 확인하는 거였어요. 진짜는 가격이 너무너무도 비싼 가격이 붙기도 하고, 또 가짜는 정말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낮은 가격을 부르기도 했었죠. 이렇게 진짜와 가짜는 값어치 면에서 굉장히 큰 차이를 가져와요. 목사님이 왜 오늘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진짜 복음과 가짜 복음이 어떤 것인지 함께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진짜 복음을 우리가 어떤 것인지 잘 알아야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백성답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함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진짜 복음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져 나가는 그런 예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요. 함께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친구들, 우리 시간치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볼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 설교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우리는 복음 지킴이. 오늘 설교 본문은 요한이서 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할게요. 자, 시작! 미혹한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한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한 자요 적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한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아멘. 자, 친구들, 여기 다른 그림 찾기 게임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어떤 것이 다른지. 자, 찾았나요? 어떤 것이 어떤 것이 달랐나요? 눈이 다르고 또 중간에 얼룩무늬가 달라요. 그죠? 자, 친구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그림은 진짜 그림이고 한 가지 그림은 가짜 그림이에요. 만약에 한쪽에 왼쪽에 있는 그림이 진짜 그림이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가짜 그림인데, 만약에 왼쪽에 있는 그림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오른쪽 그림이 아무리 가짜라고 이야기해도 어떤 게 문제고 왜 이게 가짜라고 이야기하는지 모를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알고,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도 진짜 복음을 잘 알고 있어야 가짜 복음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라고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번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면서 진짜 복음이 어떤 것인지, 가짜 복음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말씀은 요한이서예요. 사도 요한이 교회에 쓴 편지 내용이죠. 왜 이 편지를 썼냐면 바로 거짓 교사들 때문이었어요. 이때 당시에는 교회들이 오늘날처럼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이 사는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가정교회가 많았어요. 그래서 가정교회에서는 말씀을 가르쳐 줄 사람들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말씀을 가르친 사람들을 초대해서 말씀을 들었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 중에 거짓 교사도 있었고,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이 가정교회에서 잘못된 복음을, 거짓 복음을 가르쳤어요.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예수는 우리가 기다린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도 거짓말이에요. 예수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면 어떻게 보잘것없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왔겠어요? 라고 하면서 진짜 복음은 어떤 것인지 헷갈리게 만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또 그뿐만이 아니에요. 거짓 교사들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중요하다고 말하면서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에 대해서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그냥 마음대로 살아도 돼요. 그러자 사람들이 죄의 문제를 가볍게 여기고 쉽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요한은 이런 거짓 교사들 때문에 교회가 망가지고 성도들끼리 싸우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런 거짓 교사들을 조심하라고 편지를 쓴 것이죠. 그래서 요한은 이런 거짓 교사들을 미혹하는 자라고 했어요. 미혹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에 홀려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것을 의미해요. 거짓 교사들은 이렇게 미혹하는 사람들로서 성도들을 거짓 복음으로 깨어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게 하고 헤매도록 만들었어요. 또 요한은 거짓 교사들을 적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했어요. 적 그리스도란 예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반대하는 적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거짓 교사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가르침을 퍼뜨리고 다녔기 때문에 적 그리스도와 같았어요. 자, 그러면 거짓 교사들이 가르치는 거짓 복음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한은 거짓 교사들에게 넘어가지 않는 방법을 세 가지를 이야기해 줬어요. 첫 번째, 스스로 온전한 복음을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에요. 성도들은 그동안 진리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노력했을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쉽지 않기에 수고하고 참으면서 어렵게 믿음을 쌓았어요. 그것을 알기에 요한은 수고가 물거품이, 물거품이 되지 않게 조심하고 주의하라고, 주의하라고 경고했어요. 자, 두 번째, 오직 그리스도의 교훈만 따라야 돼요.
그리스도의 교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직접 보여주신 예수님의 성품과 알려주신 말씀이에요. 직접 예수님을 만나서, 만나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가까이에서 경험한 사도들과 제자들이 전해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편지를 통해서 사도 요한이 예수님에 관해서 이야기했어요. 그런 그러한 교훈들을 잘 붙잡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거짓 복음을 전한 사람을 맞이하지 않아, 않아야 돼요. 요한은 성도들에게 거짓 교사들을 집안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라고 경고했어요. 왜 이렇게 이야기했냐면 가정교회가 많았기 때문이에요. 거짓 교사들을 집안으로 들어오게 한다는 건 그들이 거짓 가르침을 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주지 않도록 그런 사람들을 맞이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사람이신가요? 하나님이신가요? 정답은 둘 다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이 두 가지를 모두 인정하고 믿, 믿는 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만약 예수님이 참 하나님과 참 사람이 아니시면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희생이 구원과는 아무 연결과 의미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히 알고 기억해야 돼요. 그렇다면 오늘날에도 이런 거짓 교사들이 있을까요? 오늘날 거짓 교사들은 이단이라고 불러요. 이단은 과거의 거짓 교사들과 마찬가지로 성경 말씀을 이상하게 해석해서 거짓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이단이 전하는 복음은 바른 복음이 아니에요. 그러면 바른 복음은 무엇일까요? 바른 복음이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바른 복음을 잘 기억하고 지킨다면 우리가 거짓 복음에 빠지지 않고 진짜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진짜 예수님 잘 믿는 우리 모든 조이플 아동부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진짜 복음과 가짜 복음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어요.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살펴보았던 가짜 복음은 무엇이었나요?
거짓 교사들이 가르쳤던 복음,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거 그렇게 열심히 안 해도 돼, 그냥 네 마음대로 살면 돼 라고 하는 가르침이었고, 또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어, 그 예수는 가짜야 라고 했던 거짓 복음이었어요. 진짜 복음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실이 바로 진짜 복음이었다라고 함께 우리가 말씀 통해서 살펴보았죠. 친구들, 우리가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를 잘 기억하고 살아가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님을 끝까지 잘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성경에서 또 설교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진짜 복음을 가지고 잘 살아가고 있나요? 함께 정직하게 우리들의 모습을 잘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거짓 교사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그 사람들에게 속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진짜 복음으로 잘 세워져 갈 수 있는 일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요한이 이 성도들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런 거짓 교사들을 맞이하지도 말아라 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만약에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단 같은 사람들을 만난다면 우리도 그 사람들을 멀리 해야 되고 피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로 잘 세워져 나가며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자라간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친구들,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진짜 복음 안에서 또 함께 믿음으로 잘 세워져가는 우리 모든 조이플 아동부 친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목사님이 기도하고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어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신 이 복음, 이 복음이 진짜라는 것을 잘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조이플 아동부 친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음 안에서 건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어떠한 거짓말과 이단의 가르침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끝까지 살아가는 우리 모든 조이플 아동부 친구들의 삶이 되게 인도해 주세요. 우리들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진짜 복음으로 무장되어서 잘 살아가시다가 다음 주 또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